오케이, 오늘은 이제 뭘 할 거냐면 오늘 또 챔피언 챌린지가 업데이트가 됐죠. 모르시는 분들 좀 있나요? 간단히 말해서 보스를 일 인 격파하는 그냥 미션이에요. 연모로도 이제 가능하고, 이거 제네 모드랑 유챔 모드도 한 번에 할 수 있네? 그래서 이제 일 주차는 노멀수. 사실 이거 노멀 챌린지는 좀 쉬운 거니까 사실 이거는 그냥 뭐 하면 되는 거고, 중요한 게 이거죠. 이 퍼펙트 챌린지. 이 퍼펙트 챌린지가 이제 중요한 건데, 이제 일 주차에서 이제 수랑 진힐라 열리고 사 주차가 이제 하드 둔켈인데, 격파 조건이 좀 개빡셉니다. 보스 일 인 격파, 그 다음에 데카 이로 시작하고 피격댐 이십 퍼센트 증가, 거기다 최종댐이 오십 퍼센트 감소해요. 이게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이게 본캐로도 좀 힘들지 않을까? 그래서 이제, 이제 그 노멀 챌린지를 하면 이 챌린지 코인 이렇게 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퍼펙트 챌린지라면은 퍼펙트 챌린지 코인을 주는데, 하드진힐라를 이제 새 캐릭터로 잡으면은 심환불 오십 개랑 이 챔피언 세트 선택권 줍니다. 이게 좀 이쁘거든요. 옛날에도 한번 훈장 같은 경우에 준 적이 있었는데, 그거 다음에 이제 이게 나왔어. 칭호가 나왔습니다. 칭호. 저번에 훈장 얻으신 분은 어, 이번에 칭호 선택해서 둘 다 이렇게 끼면 되겠죠. 그래, 그러면 칼리부터 갑시다. 칼리는 아마 금방 끝날 거예요. 극딜 박으면 끝날 거라. 환산 팔 점 사인데 진힐라 이 극 박았다. 아, 진짜로? 아, 그러면 나도 일 극액은 안 끝날 수도 있겠다. 바로 가봅시다. 이 극딜 박아야 되나? 어? <laughs> 그 정도는 아니구나. <laughs> 야, 진힐라도 뭐, 씨, 뭐, 별거 아니겠는데요? 한 번에 깨겠지? 일극딜에 잡으려나?
네 영웅은 다른 것들과 어떻게 다르느냐?
바로 꺼내버리자, 그냥. 오리진 썬더스톰! 아, 뭐야! 아니, 나 너무 강한데? 어! <laughs> 모르고 나갔지만, 이번에 패치에서 안 끝나지요. <laughs>
흘러가고 있어.
본캐로는 뭐 별거 아니네요. 예. 이제부터 진짜다. 바이퍼 갑시다. 근데 칼리 하고 나서 느낀 거는 얘들도 좀 할만할 것 같은데? 야, 지금 하드수가 천칠백오십삼 퍼나 <laughs> 진힐라 사백삼 퍼거든요? 야, 근데 최종대 오십 퍼센트 까면은, 야, 이거는 좀 빡세지 않을까? 야, 이백 퍼센트를 이, 쉽지 않을지도? 오! 야, 뭐야 이거! 야, 생각보다 피가, 야, 야, 이거, 이거를 오리진 극딜을 박아야 돼?
아니 근데 이게 피격댐 이십 퍼센트 그게 난 바이퍼라 <laughs> 별로 체감이 잘 안 되네. <laughs> 야, 그냥 이것도 맞아봐 그냥. 야, 드론도 맞아. <laughs> 때려 그냥. 안 피할게. 때려 그냥 때려! 때려봐! 아 뭐야 끝났어? 오케이 일단 수 컷. 아니 수는 너무 쉽다. 피격댐 이십 퍼센트? 뭐 어쩔, 나 바이퍼야. 피격댐이 삼십 퍼센트 감소시켜. 어쩔 티비야. 좋아. 어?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. 시청자들이랑 소통하지마. 채팅 읽지마. 씹어. 중국들 세팅하고 바로 아이! 바로 그냥 진힐라 엉덩이만 그냥 봐 그냥. 절대 맞을 리 없어. 이지하구만. 어, 이지해요. 바로 일름 합으로 가볼까요? 가자! 윙비트! 발사! 짱짱짱짱짱짱짱짱짱. 변신! 멈춰버려요. 한대 바로 발사! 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 변신! 이리빠리뽀 이리빠리뽀. 자, 아 윙비트! 호! 수는 뭐 금방금방 하네요. 방제 켜놔 붙인 거 치고 너무 쉽게 깬다고요? 좀 일부러 죽을까요 여러분들? 아 일부러 좀 죽을 걸 그랬다. 아, 억지로 막 일퍼에서 죽고 그랬으면은 지금 한 오만 치도 돼 있었을 텐데. 주작 방송 할걸. 너무 진실됐다 방송이. 그러면 해도 빼자고요? 그건 이제 프리미엄 서비스, 그건 이제 그 추가 요금을 지불하셔야 되거든요. 빼는 건데 추가금이 붙네. 해도 빼고 클리어. 아 오천 원, 오천 치즈는 아 죄송합니다. 저희가 아까 안 받아서 거절 누르겠습니다. 우리 청묘 그런 사람 아니었다고? 너 언제부터 내 방송 봤는데? 너 나 배틀그라운드 할 때 봤어? 아, 나 하스스톤 할 때 봤어? 배틀그라운드 할 때 한 달에 오천 원 벌고 어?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하면서 열심히 방송했었는데. 해도 빼고 클리어 역시 바로 가보겠습니다. 이백사십삼? 아 뭐야, 아까 그거보다 쉽네.
가자! 왼빛! 정정정정. 바로 멈춰버려겠습니다. 발사! 가사까! 어? 뭐, 뭐가 어야 무적 쓰면 그만인데. 어? 뭐가 어야 맞으면서 할 건데 그냥. 못 깨겠냐고, 내가 못 깨겠냐고. 어? 전문가네 내가. 변신! 엄청 발사! 변신! 윙맨! 어, 멋있게 끝내버려야지. 변신한 다음에 우와! <laughs> 완벽하게 미션 수행! 나이다! 네, 뭐, 뭐, 노제, 방송을 모르네, 웃음 장례식. 여러분들, 저를 질투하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화이팅 하시고요. 띠리리리리리리릭 이렇게 해서 일단 다 했네요. 그러면 또 이제 깼으니까 받아야죠, 보상. 체금한 사람도 이벤트 참여되는 게 맞나? <laughs> 개소리 하지 마세요, 진짜. 진짜 루나 서버 가서 똥 쌉니다, 진짜. 예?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보상을 바로 받을 수 있다라는 거. 챔피언 세트 선택권 메이플 아이디당 일 회만 받아갈 수 있다. 지난 챔피언 챌린지 때 그때 얻은 거고. 슛! 오, 이쁜데? 아니, 쌍으로 하니까 좀 이쁜데요? 아무튼 뭐 카가엔슬, 윌, 둔켈도 나오면 바로바로 하는 걸로. 아니 근데 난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거 왜, 왜 주마다 열어요? 한 번에 열어도 되는 부분인 거 아닌가? 아, 그럼 이제 모함이 된다고? 아, 그렇죠. 사실 이거 말고는 이벤트가 이제 문어 말고는 사실 없거든요. <laughs> 챔피언 챌린지 끝나니까 진짜 리얼 이제 모함이네. 모함? 리얼 모함?